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아멘. 박희준 시인이 쓴 하늘 냄새라는 시가 있습니다. 사람이 하늘처럼 맑아 보일 때가 있다. 그때 나는 그 사람에게서 하늘 냄새를 맡는다. 우리는 어떤 냄새, 어떤 향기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홍수 심판 이후 노아가 가장 먼저 드렸던 예배에 관한 말씀을 오늘 읽었습니다. 우리는 어떤 예배를 드려야 하고 어떤 향기가 나는 예배자가 돼야 할까요? 첫째, 예배자의 향기는 정결입니다. 노아가 사용한 제물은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였습니다. 한마디로 정결한 것을 드렸다는 것이죠. 성도님 여러분, 예배자의 향기는 정결입니다. 성령께 인도함을 받은 자의 말은 정결하고 성령께 인도함을 받은 자의 발걸음은 정결합니다. 또한 성령께 인도함을 받은 자의 생각은 정결합니다. 우리 모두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정결한 말과 걸음과 생각으로 가득하여서 삶을 살아갈 때 참된 예배자의 향기인 정결의 향기가 가득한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는 예배자의 향기는 태움입니다. 노아는 정결한 짐승과 정결한 새를 날 것으로 드리지 않고 그것을 번제로 드렸습니다. 이 번제는 짐승을 통째로 태워서 드리는 것을 말합니다. 참된 예배자는 자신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태움의 향기가 나야 합니다. 초도 태워야 그 향이 제대로 전해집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 안에서 자신의 것을 태우는 사람으로 언제나 그 사람 곁에는 믿는 이든 믿지 않는 이든 좋은 향기가 나서 다가가고 싶고 대화하고 싶고 함께하고 싶습니다. 우리 모두가 예배자의 향기인 태움의 향기가 가득하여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항상 기쁨이 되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믿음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언제나 정결함을 쫓고 내 것을 태우는 참된 예배자가 되어 그리스도의 향기 나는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